네, 일단 만들게요. 응, 들어와 보세요. 굉장히 잘 날아다닐 것 같은 닭으로 할까? 야하! 귀엽다. 농장, 농장으로 가보죠. 춤추기. 춤추기, 춤추기, 야야야. 유튜브 나요? 스팀은 별로죠. 음. 어디 한번 가보죠. 연결 상태 불량인데. <laughs> 방송 연결 상태. 스팀 방송 꺼야겠다. 어, 난 이거. <laughs> 빨리 골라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laughs> 어, 어, 어디다 설치하지? 그래, 여기다 설치한다, 나는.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우왕좌왕해, 우왕좌왕해. 사 초 남았어, 사 초. 간다. 야! 야! 야, 거기 기다려라. 내가 먼저 갈 거다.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이등이라니. 저기요? 저기요? 뭐 하시죠? 뭐 하시죠? 잠깐만, 일단 방송 끌게요. 스팀 방송 꺼야 될 것 같아. 그, 유럽에 계셔가지고, <laughs> 유럽에 계셔가지고, 움직여지지가 않나 봐. 어쩌면 좋아. 키마가 안 돼요? 그거 설정할 때, 그, 그럼 컨트롤러라도. 지금 유부님과 카이리님 같이 들어오고 계십니다. 자리 하나 남았거든요. 혹시, 어, 나 플레이하고 싶다라던가, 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패드도 안 돼요? 왜 그러지? <clears throat> 연결 상태가 불량이라 그런가? 야! 아니, 첫 도착자라니. 어, 지금 연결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가? 이거 선택은 가능하신가요? 이게 선택이 되면은 움직여질 텐데? 응. 야. 야, 이거 왜, 왜 설치가 안 돼? 어? 좋아. 어서 오세요. 아, 이거 여기다 쓰면 안 되는데. 아. 기다려봐. 야! 야, 안 돼!
아, 짜증나. <laughs> 아, 짜증나. 야하. 이거 지금 동생이 안 자면 동생도 데리고 와서 같이 하고 싶은데 동생 지금 자나 한번 봐볼게요. 동생한테 까임. 동생한테 까임. 야, 먼저, 먼저 선택하다니. 어? <laughs> 야, 야, 야. 너희, 너희 못 들어가게 할 거야. 트롤짓 할 거야. 못 들어감. X를 계속 눌러서 달리기. 아, <laughs> 아니 뭐야 저거. 저거 고수야 고수. 어, 움직여지신다 이제. 이제 되시네요. 야! 야! 왜, 왜, 왜 안 되지? 움직여지는 거 아니에요? 움직여지는 것 같던데 아까. <laughs> 아, 너무 슬프다. 이걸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양념만 되나 봐. 어, 점프 되시는데? 에이, 점프 되시네. <laughs> 뭐야. 세상이 맙소사. 이게 왜 움직임이 이렇게, 어? 아, 너무 슬프다. 간다. 카, 카이리짱 이제 난리남. 이제 난리남. 너와 나의 대결이다. 돈이라니. 야. <laughs> 그런가 봐요. 자. 자. <laughs> 어? 어, 저기 매달릴 수가 있어? 나도 매달릴래. 야, 나도 매달려보자. 이거 어떻게 매달릴래? 으쌰. 아니, 아니야. <laughs> 저기요? 네네. 네네, 그러세요. 아, 세상에. 이런. 다녀오세요. 그러면, 어, 어, 이런 수치스러운 일이. 아니야, 그것만은 안 된다. 그것만은 안 된다. <laughs> 먼저 놓으시죠. 자, 그러면 분수쇼. 피와 함께 분수쇼.
이게 뭐야, 지금? 야, 아, 헐! <laughs> 저기요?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laughs> 짜증난다고. 죽어라. 죽어라. 아, 죽어라. 씨. 아, 왜? 아, 왜? 아, 아, 진짜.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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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기다려. 아, 인성질 아닙니다. 인성질 아니에요. 자, 어, 여기, 여기 두면, 자, 여기를 막아버리자. 오로지, 오로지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게 궁극의 닭과 말이라는 멀티플레이 게임이에요. 친구랑 같이 함정을 설치해서 친구를 죽이는 게임입니다. 헐. 내가 통과할 거야. 아씨. 아, 아, 너무 웃긴데? 아, 조금 더 미. 그래, 이거. 그래, 이거야. 바로 이거다. 바로 이것이다. 내가 원하던 것이다. 이 블랙홀 같은 건 뭐죠? 장애물을 자기가 설치할 수 있어요. 어? 그거 멋있어 보인다, 너. 야, 좀 어렵게. 여기다가 이렇게. 그래. 좀 난이도를 올리는 거야. 한 이쯤 올리면 넘어갈 수 있겠지? 아, 인성이라니. 원래 게임은 좀 어려워, 어렵게 해야 되는 거잖아. 저거 뭐야? 어, 세상에. 야, 저거 봐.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laughs> 야, 카이리님도 만만치 않은데? 아, 뭐야. 저 사람 왜 저렇게 잘해? 저, 사- 저 사람 뭐야? 자, 다, 자네 왜 이렇게 잘하는가? <laughs> 아닙니다. 죽지 않아요. 아직 너무 쉬워요. 아직, 아직 난이도가 너무 쉬워요. 어, 이거다. 여기. 아, 야, 저렇게 막아버리면 제가 못 돌아가잖아요. 어, 돌아가네. 나도 쫓아가야지. 아니야, 아니야, 저기요. 아, 짜증나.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어? 씨, 딱 기다려라.
아, 아, 너무 슬프다. <laughs> 자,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두면은 여기서 미끄러워가지고 아마 분명 실수를 할 거야. <laughs> 진짜 난이도 올리지 말라고. 야, 뿌샤. 아, 아니. 아, 왜 잘했잖아. 아, 왜 잘했잖아. 아니, 저기. 야야, 야야, 내가 이겼지. 이러고 있어, 양이. 아, 이건 뭘까? 어, 어, 순간이동? 야, 야, 순간, 순간이동. 아, 진짜. 아, 진짜. 아, <laughs> 짜증나. 아, 비웃는 거 봐. 야, 양이 비웃잖아, 지금 계속. 춤추기. 야, 춤이나 추자. Danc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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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rain. 자, 카이리님이 하는 걸 보고 따라가는 거야. 어? <laughs> 왜, 왜 내가 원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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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원한 죽는 모습을 내가 다 보여주냐고. 다른 사람이 죽어야 돼. 아, 진짜 너무해. 아, 진짜 너무해. 자, 그러면은 나는, 나는 캐릭터를 두 개 쓰겠어. 어, 이 사람 누구야? 당신 누구냐? 너 누구냐? 너 누구냐? <laughs> 너 누구야? 너 누구냐, 이 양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지붕으로 갈까요? 오케이. 일로 갑시다. 저 양 친구 굉장히 못하는 친구인 것 같은데. <laughs> 야, 야, 저 양, 야, 저 양 재밌겠다. 야, 저거 재밌겠다, 저거 지금. 브라보. 야, 브라보. 브라보. 좋아요. 저 친구 괜찮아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넘어가야 돼요. 그러면 하나 내가 고르고, 자, 여, 여기다 하나 놓고, 자, 한, 이, 이쯤에. 아, 더, <laughs> 더럽게 잘하는 친구일 수도 있어. 아! 호호호호호.
야, 못해, 못해. 야, 야, 쟤 못해. 야, 좋아요. <laughs> 야하! 한 번 더 간다. 야, 나에겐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다. 자, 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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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친구. 야, 양친구 재밌겠다, 이거. 야, 이거 재밌겠다. 야, 그치. 이 꿀이, 꿀이 재밌어, 이 꿀이. 그치, 이 꿀이요. 이 꿀이 진짜 트롤인 게, 여기다 이제 딱 이렇게 설치하잖아? 야, 그럼 이제 큰일 나. 난리가 나는 거야, 이제. <laughs> 우리 양이 어떡해. 이거 지금 멀티플레이 게임인데, 함정을 설치해가지고 그 함정을 넘는 게임인데 같이 해볼래? 야, 아, 아니, 아니야. 언니랑 지금 그냥 같이 하면 돼. 바로. 해볼래? 지금 이거 마우스 이렇게 키보드랑 스페이스바 누르면 되거든? 일로 와봐. 지금 제 동생이 지금 왔습니다, 여러분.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앉아봐. 앉아서 이렇게 해봐. 이, 이렇게 좀 이따 이거 가져. 이거 마우스 이렇게 움직이고 스-, 스페이스바로 이렇게 뛰는 거야. 그래서 장애물을 넘는 거 한번 해봐. 자, 이렇게 한 판 하고 그 화장실, 아니 화장실인데 <laughs> 의자 가지고 와. 자, 뛰어봐. 스페이스바로 간다.
이거 아직 안 되는 거지.
어떤, 어, 아직 작동 안 하는 거야. 자, 가족 같은 게임이라니?
아, 씨발.
<laughs> 욕하는 거 봐. 의자 가져와, 의자 가져와. 욕하는 거 들음? 동생, 아니, 아닙니다. 자, 여기다가 꿀 하나 발라주고. 우리 양 친구를 위해 조금 난이도를 낮춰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이리 와. 앉아.
몇 판만 하고.
응, 응, 몇 판만 해. 미, 민투. 자, 갑시다.
왜,
어, 아씨!
왜 눈치야?
언니가 민트, 민트니까 널 민투로 한다. 야, 카일이 죽겠다. 야, 카일이 죽는다. 야, 카일이 죽는다.
여길 어떻게 가?
못 가. 꿀은 안 띄어져. 꿀에 있으면 올라가봐. 꿀에 올라가봐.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아니, 그니까 못 움직이잖아.
아니, 움직일 수 있어. <laughs> <laughs> 더블 점프 같은 거 없어. 야, 저 춤추는 거 봐. 아, 저런, 저런. 그 다음에 이거 마우스로 하나 골라. 이 함정을 너가 설치할 수 있어. 응, 그래서 마우스로 배치하면 돼. 자, 이거 터뜨려 버립시다. 우리, 우리 양친, 우리 양친구 짜증났어, 지금. 야, 저거 진짜. 야, 카일리 인성 봐, 인성. 자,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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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쉬움, 안쉬움. 혼자 잘함, 혼자 잘한다고. 혼자, 혼자 잘한다고. 아, 진짜 너무 잘하잖아.
아, 다 시청자야?
어, 한 분은 시청자분이시고 이분은 누군지 모르겠어. 자, 그 다음에 좀 모드를 창의적인 모드로 바꾸자. 우리, 자, 모드를 창조적으로 가자. <laughs> 갑시다. 고! 오! 오? 저 물음표 뭘까? 이거 이제 이걸 눌러가지고 할 수 있네. 언니가 먼저 선택할게. 그 다음에 너는 이 키를 누르면 돼. 눌러. 아무거나 골라. 응, 그 다음에 배치해. 아무데나 배치해. 시간 없어. 어. <laughs> 우리 문 열려야 나갈 수 있음. 아싸! 아싸, 라쿤 죽음. <laughs> 진, 진짜. 아, 잠깐만. 야, 다들 멍청이냐고.
절대 죽지 않겠어.
야, 동생 근성 봐라. 야, 포기하세요. 포기하세요, 저기요. 아, 네 명 다 멍청이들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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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웃겨. 자, 자, 이번에는 난 이걸로 하겠어. 자, 한 이쯤에다가 내가 살 수도 있다는 희망을 주는 거야. 이거, 이거 선택해야지, 빨리. 시간 지나면 못해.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상관없어.
자, 동생을 민다뇨. 야, 야, 저 라쿤 봐라. 어, 오. 아, 뭐야. 카이리한테 준 거잖아.
아씨, 가려져서 안 보여.
자, 간다. 간다, 민트추. 가라, 가라, 민트추. 조금 이따가 같이 해요. 동생이 이거 조금만 하고 간다 그러니까 동생이 나가면 카드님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하면 될 것 같네요. 야, 이거 우리를 위해서 난이도를 조금 낮춰야 돼.
아니,
이키, 이키. 응.
너무 쉬워.
야, 이거 누가, 누가 내 문 터뜨렸냐? <laughs> 내 문 누가 터뜨렸냐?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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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못 올라가? 그게.
아니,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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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야! 아, 아, 너무 슬프다. 아, 이거, 이거 막, 어, 오!
어, 예.
너 좀 하는데? <laughs> 너 좀 하는데? 야, 너 좀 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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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네, 어? 이제 살았다고 생각하겠지. 내가 살 수 있어. 이거 왜 안 해? 왜?
있잖아.
아, 이거 언니가 해도 할 수 있어, 같이.
진짜.
어. 자, 자, 간다. <laughs> 자, 자. 하, 하, 하. 우리, 우리 양친구 어디 갔니, 양친구? 양친구 어디 갔어요? 야, 내가 더 잘한다고. 야하! 우리 양친구 어떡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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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컴백, 홈. 그다음에, 어, 골라. 이쯤에. 자, 이거 어떤 거? 우리 양친구 어디 갔어요? 양친구 또 떨어졌어요? 으아. 오, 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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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laughs> 자, 자, 다가 할 수 있어. 다가. 그렇지. 아이고, 우리 닭 잘한다. 아이고, 닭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쭈쭈쭈.
아, 양친구 어떡해 진짜. 우리 양친구를 위해서 뭐 하나 만들어줍시다. 우리 양친구를 위해다가, 우리 양친구를 <laughs> 위해서 여기다 꿀을 발라주겠어.
어디서 떨어뜨리니?
여기 바로 시작할 때.
아, 잘못 눌렀어.
아, 그냥 아무거나 해. 상관없어. 버려도 돼. 안 해도 돼. <laughs> 우리 양친구를 위해 꿀을 발라줬습니다. <laughs> 잠깐만. Cheer up. 잠깐만. Cheer up bro.
아, 졸라 웃겨.
아, 어떡해.
아, 저거 왜 발라놨어?
아, 양 너무 귀여워. 아! 동생이 입을 막았어. <laughs> 승자 없음. 심지어 양은 약자야. 자, 우리 양, 양장을 위해서 여기다 이거 하나만 설치해 줍시다. 우리 양이를 위해서.
나 핵궁금한 사람이 있었어.
어. 핵 궁금하다고? 어, 핵 빨리 설치해. 지금 사 초 남았어.
아니네.
그냥 터진다. 핵은 그냥 터진다.
그냥 터지는 거네. 그냥 나도 답이 없다.
너무 어렵대, 양친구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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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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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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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일부러 죽은 것 같다고? 아, 이거 직접 해봐야 돼요. 어려워, 진짜 어려워. 자, 자, 할 수 있어. 그래, 나만 승리자가 되는 거야. 우후!
진짜 얄미워.
아, 너무, 너무 <laughs> 양 친구가 힘들어하니까 이거 하나만 설치해 줍시다. 음, 여기다 이렇게 발판 하나 해줍시다. 이렇게. 이러면 이제 양 친구 갈 수 있겠지? 어. 오, 오, 양이 잘해. 오, 양이 잘한다. 그치? 양 친구야. <laughs> 야, 야, 양이 거의 민트초급이라고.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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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길 타! 얘가 내려올 거거든?
아니, 아니, 닭이 부딪힌 기절해.
<laughs> 프로펠러에, 프로펠러에 죽었어. 아니, 안 돼! No! 쉬, 씩, 씩. 아, 야, 갈 거야? 아, 알았어. 저 이거 지금 동생 간다니까 동생 들어오면 들어오세요.